부족하구만.
어, 유튜브
아직 뭘 모르네.
아직 부족하구만.
아직 뭘 몰라.
아직 뭘 모르네. 초점이 잡히려면은 뒤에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아, 이렇게 이렇게
정말 먹어볼게요.
해줘야
네, 드셔보세요.
사진 찍어야지.
언니 뭐예요?
맛있겠다.
아린 언니 단발 요신.
요신. 요신. 어?
어, 언니 뭐? 와, 너무 맛있다.
딸기 진짜 맛있다.
음.
약간 새콤새콤해. 아, 맛있다.
왜 불꽃놀이도 예뻐요.
비정 너무
가로는 글씨 쓰기가 힘들다.
벌써 오마이걸이 다섯 살이네요. 저는 미라클 두 살.
귀여워.
괜찮아. 앞으로 미라클 나이 먹을 거야. 걱정 마.
미라클 생일은 사월 이십팔일.
아이고. 음. 우리가 이날 쇼케이스 했잖아요.
어? 데뷔 때?
우리 이날 쇼케이스 했잖아.
맞아, 맞아,
요일도 똑같아요. 요일도 똑같아요.
어, 사월 이십일 이날 쇼케이스 했잖아.
맞아. 얘 울고 막.
월요일이야.
얘 막 울고.
월요일 쇼케이스, 화요일 더쇼 데뷔.
너 울었잖아.
나 벌써 기억하고
진짜 정확하게 기억한다. 정확하게.
우리 뭔가 이렇게 다 같이 모여있는 거 보니까 기분이 굉장히 좋다.
진짜.
그래서 나는 사실 좀 헷갈렸어. 쇼케이스를 데뷔 날로 해야 되나 아니면 더쇼를 데뷔 날로 해야 되나.
음. 진짜 완전 혼동.
어.
완전 혼동. 우리는 쇼케이스가 시작이니까.
그치, 그치.
그러니까 쇼케이스 데뷔 날은 이십 일.
맞아.
아, 인터뷰 때도 헷갈려서 얘기한 적도 있어.
맞아.
데뷔 초 때.
맞아, 맞아.
맞아.
왜 둘 다 챙기자.
둘 다 좋지.
그냥 우리에게 진짜 강력한 긴장감을 준 거는 굉장한 쇼케이스가 많이
쇼케이스지.
어, 맞아.
남지.
아, 쇼케이스 너무 무서웠어.
빠루라루 할 때.
빠루라루 그 앞에 그, 그 뭐지? 천막 같은
맞아요,
천막, 천, 천.
거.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거 거기에서 너무 소름 돋는.
너무 무서웠어.
요런 거, 요런 거, 요런 거.
소름 돋았어.
어.
너무 무서웠어.
형님.
나 원래 너랑 같이 이거 지기자한 건데 왜?
반짝이었어, 반짝.
어, 와. 거짓부렁이, 거짓부렁이.
그러니까. 아, 내가 소름에 돋아서요.
뭐야, 와.
뭔가 준비했어요.
<laughs> 뭐야?
소름이 돋아서 준비한 거야?
어. 그럼요. 좀 특별하게 토크해보고자 한번
우와.
토크를 해보고자.
준비해보았습니다.
지호가 많이 준비했네.
여기서 뽑아서 이 주제에 맞게
우와. 어. 어.
일 인 일 개?
오자 토크를,
아, 오자 토크.
아, 오케이.
네, 오자 토크를 하는 거예요. 누가 뽑을 거야?
아, 이것도 막 멤버에게 한마디 이런 거 있는 거 아니야?
어, 아린이 귀여워.
아, 제발.
Oh my god.
야, 오자 토크면 다행이지.
제발.
내가 뽑았어.
오글거립니다, 이제.
어, 미미 언니 뽑았어.
아니, 그때 그거 생각난다. 너가 그거 오렌지는 마른 오렌지 그거.
아, 사행시?
<laughs> 어, 사행시.
마른
잘했어.
그것도 사 주년 때 아니야?
오징어, 마른 오징어. 오렌지 뭐야?
어, 그거 사 주년 때 맞아요.
사 주년 때야. 오렌지는 마른
와,
우리가 그거 삼행시 했잖아요.
오렌지.
오징어,
맞아.
아, 오징어는 마른 오렌지.
오징어.
아, 맞다. 내 건, 내 거만 기억하나.
오렌지라뇨.
어, 아, 또!
그 언니가 내 거 더 넣었잖아.
또야!
어, 야, 얘 오마이걸이야. 오렌지는 마른 오렌지.
아.
그러면은 이제 일 년이 지났으니까 한 번 더 해줘요, 언니.
아, 자꾸 오렌지. 다 들어가.
사행시.
야, 너 사행시, 아니, 이번, 이번 연도 버전은 한번 해줘.
내가?
이십 년 버전.
언니 저번
들고 먹. 뭐?
잠깐만, 이거 이거 잠깐 좀 생각해야 되는데.
오마이걸 사행시.
그럼 그 사이에 효정 언니가.
그래, 그래.
그래, 효정 언니 가자. 언니는 바로 할 수 있어.
사행시?
맞아.
네.
우린 할, 바로 할 수 있지.
사행시. 어.
시작! 오!
잠깐만. 다시 할게. 다시, 다시, 다시.
시작!